Qué curioso que pongan puestos así de comida en la calle. Pero Ayongine. Ayongine. ¡Oh! seguro que es barato! Mira, paramos, ¿eh? Pali, <laughs> pali, pali, pali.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은 음. 지역 은산물판매하는 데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거 뭐예요? 요 이거 요 이거 요이 이거 요 이거 뭐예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 이거 거래잖아요먹거볼수 있단 말이예요 이거 뭐예요? 이이이요요 잡숴바 먼저 나오잖잡소 와인. 와인? 아, 와인. 완전 그냥 한국 내추럴 와인이네, 지금. 또 당근죽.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 이거 는에방거 하나. 이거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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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 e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 a y 거뭐 e 이 어떻게 아기있다 하나 먹어보고 싶은데 먹으라고 내놓신 거네. 싫어다 어우야 They were really good. 잘라라 자맛어요 우리 다음식다 안녕하요거한번 먹어 요 맛있어요. 진짜. 그러 사다 먹지 그래요. 조금 많았지. 아, 좀말 하셨는데. 아. 그 게이세게 1 0 0라 pequeña. 아. 게이세게 1 0 0라 pequeña. 아. 몰라 그나 c 일단 만 원만 나왔어요.

2, 3. 3 00. I never have cash. Cash 없어요 <놀람> Always handle. o n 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 o n d 네. 네. 원5호출 아, 어머님 약간 지금 헷갈리실 것 같아요. 깎는 건가? 저게 고급 스킬인가, 흥정인가 어떡하지? 자, 그다서. 야, 오케이. 나라 가면. 예, 누 어? 아무거나. 그냥 이거 가져가면 되지. 오케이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